알람보다 먼저 떠오르는 작은 설렘 하나, 창가에 내려앉은 햇살 따뜻하게 인사하네. 머그잔 위로 피어오르는 오늘의 질문들, 재생 버튼 누르는 순간 하루가 시작돼. 전화성의 모닝커피 여덟 시 삼십 분 우리 약속이야. 세타협의 어제와 내일 함께 펼쳐보는 시간, 푸드텍에서 시작된 수많은 꿈의 지도, 수백 번의 선택 끝에 오늘도 길을 묻네. 모닝커피. 주방 불빛 아래서 새벽을 지새우던 그때의 메뉴 하나하나가 이제는 브랜드가 되고, 수년 동안 쌓아온 발자국 이젠 질문이 돼. 너라면 어디로 갈 거야? 화면 너머 건네와. 알람보다 먼저 떠오르는 작은 설렘 하나, 창가에 내려앉은 햇살 따뜻하게 인사하네. 머그잔 위로 피어오르는 오늘의 질문들, 재생 버튼 누르는 순간 하루가 시작돼. 전화성의 모닝커피 여덟 시 삼십 분 우리 약속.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천이백사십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월 사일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건강 글로벌 챌린지 이월 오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자격 요건 아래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은 초기 창업 패키지 참여 기업도 모집하고 있고요. 이월 십삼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네, 씨엔티테크로 선택해서 지원하셔야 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이제 동물의 희생 없이 세포 배양, 엔도톡신 평가 키트를 만드는 셀위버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물 실험을 이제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어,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서 이, 이런 대체 재료들, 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동물 유래 특수바이오 원료 사용의 핵심 문제들 보면은 <clears throat> 이런 공급적인 측면에서도 이게, 어, 뭐, 이 소태아 혈청 가격이 일 년 내에 뭐 사십 퍼센트 폭증하기도 하고, 또 헤파린 원료가 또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발생으로 뭐 이백에서 천 퍼센트 폭증하기도 합니다. 또 안전 측면에서도 보더라도 중국에서 공급된 돼지유래 헤파린 원료 요, 어, 오염으로 미국에서만 팔십 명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고요. 또 <clears throat> 규제로 보더라도 이 동물 유래 원료의약품 이력 관리나 기원 증명, 공급망 추적성 이렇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기존 공급 방식에도 좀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데, 동물 유래 원료 공급의 소스를 동물 자체에서 동물 세포로 변환해서 이 세포를 배양해서 이제 쓰자라는 거죠. 그러면 동물 세포 기반은 세포주 기반이 되고, 또 생산 시스템도 제어 가능한 시스템이 되고요. 품질도 일관될, 일관된 품질이면서 관리하기도 좀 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셀위버스 핵심 기술이 <clears throat> 이 세포 배양 기반의 특수 바이오 원료 생산 플랫폼인데, 어, 이 <clears throat> cell-based material 이 culture platform, 이게 씨엠씨피가 이 약어인데요. 이 vertical 엘엘엠 기반으로 세포 배양 조건을 최적화하고요. 인공지능으로. 그리고 해양 생물이나 식물 기반의 핵심 성장 인자 라이브러리를 구축해서 이 또 극지 생물 기반의 세포 동결 보존 원료를, 어, 보존을 이제 좀 체계화시켜서 이 바이오 원료 공급을 이제 플랫폼 기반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공급 안정성이나 안정성 요구가 높은 원료를 대체할 수 있고, 또 동물 대체가 불가능한 어려운 원료도 역시 대체가 가능합니다. 어, 실제 엔도톡신 테스트 대체제 필요성은 지금 여러 뭐 백신이라든지 보톡스 필러, 또 체내 이식형 의료기기 마켓에서 이 엔도톡신 테스트가 필-, 필수죠. 필수인데, 이 현재 시장의 문제점은 이제 투국의 혈액 추출물 사용 엔도톡신 검사 금지가, 금지 규정이 강화되고, 또 이 재조합 단백질의 대체 방법의 한계가 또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고객사들의 페인 포인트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지금 뭐 투국의 희생 없이 투국의 사용, 어, 엘에이엘 테스트와 또 동등한 성능을 지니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있는 대체제, 어, 이를 표준으로 만들어 제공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세포 기반 차세대 엔도톡신 검사 솔루션인데요. CLAL 테스트를 이제 개발을 해서 어, 이 쉐리버스의 이제 대체 방법은 이 투개 amebocyte 어, master cell line을 개발하고 또 투개 amebocyte 대량 배양 및 보존 기술을 개발해서 이 단순 대체제가 아닌 기존 방법과 동일한 성능을 지닌 이상적인 이 테스트 원료로 이제 어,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개 amebocyte 대량 배양 공정 개발 완료했고 또 투개 세포와 배양 세포의 동등성 음, 확인도 지금 한 상태입니다. 어, 네, 요게 이제 <clears throat> 그 투개 세포와 배양 세포 간의 동등성 이제 확인을 한 그런 그 실험 결과인데요. 그래서 이걸 이 부분은 이제 국가독성과학연구소를 통해서 이 CLAL 테스트 검증 음, 또 검증을 완료했다라는 그 장표고요. 다음이 이제 헤파린 마켓인데 돼지장 점막 대체제의 어떤 필요성인데요. 지금 시장의 문제가 헤파린의 주요 원료인 돼지장 점막인 이제 전 세계 구십 퍼센트 이상 중국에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원료 오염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실제 발생을 했고요. 그래서 솔루션은 <clears throat> 안정적이면서도 이제 그러니까 돼지장 점막을 사용하지 않고 안정적이면서 안전한 어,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대체 원료 개발을 할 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세포 배양 기반 헤파린 원료 신약 원료 개발 과정인데요. 돼지로부터 소장 추출해서 헤파린 원료 정제하고 어, 하는 그 지금까지 이렇게 공급을 했는데 셀위버스 같은 경우는 genetic engineering을 통해서 이 master cell 세포주를 확립하고 또 master cell 대량 배양 조건 뭐 분화 기술 개발해서 돼지, 돼지 사육에 의존하지 않는다. 뭐 그런 얘기죠. 그래서 돼지 피비엠씨로부터 이제 mast 세포 전구세포를 확보했고, 요 cell engineering을 통해서 이제 요 라인들을 확보를 해 나간다. 그래서 그 이 mast 세포 전구세포의 지속적인 분열능을 확인을 해서 세포 분화 방법을 이미 최적화까지 완료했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매출 추정을 보면은 뭐 이천삼십 년도에 천억 원까지, 이게 사실 매출이 이게 이제 원료 공급 형태로 하니까 좀 안정성 있게 늘어날 거다, 그런 추정이고요. 팀 소개입니다. 그래서 요 조건식 대표님은 이제 포항공대에서 피, 어, 박사학위, 요 다, 요, 어, 관련 분야 다 전공자들이 모여서 이 신약 개발에 대한 여러 경험치를 가지고 창업한 좋은 팀입니다. 네, 오늘 셀위버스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스포츠 데이터 개발의 스포츠 보충제 Ultimate Potential을 어, 공급하고 있는 어센트 스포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알람보다 먼저 떠오르는 작은 설렘 하나, 창가에 내려앉은 햇살 따뜻하게 인사하네. 머그잔 위로 피.